What we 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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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약과 교육을 병행하는 안 나오잖아. 네, 네, 좋았어. 라간입니다. 제가 이번에 이거 다이아 랭크에서 어, 트위치 정글이 유행하니까 어, 공략집을 봐가지고 어, 저도 한번 써보기, 써보려고 가져왔어요.
번쩍해서 떨어뜨릴 일도 없을 거야.
룬 세팅은 이제 끝부분에, 영상 끝부분에 첨부할 거니까 하-, 나중에 확인해 주시고, 어,
곰팡이는 맛있지. 녹슨 건 더 맛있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녹슨 거 더 맛이 이게 아니라 어, 뭐 있었더라? 음, 뭘 말하려고 했었던데. 아, 맞다. 구독하기 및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일단 이제 레드를 먹을 준비를 하죠.
그걸 혼자 다 먹을 거야.
자지 말고 일어나.
와우!
트위치도, 트위치가 스태틱이 어떠냐고?
서 있는지 몰랐지.
그냥 루난 가자. 광역 데미지 들어간 게 얼마나 중요한데. 루난 가자.
가만히 있어. 난 눈 사이가 멀어서 조준하기 힘들다고.
트위치니까 설레드 확인하는 거죠 지금. 여기 와드가 없어졌는데 여기 바로 가면 이제 갱 당할란가 모르겠네.
시궁창표 죽음을 선사하지.
다음 찔러볼게요 한번. 보드 카드 먹입니다.
까꿍!
유타임!
퍼스트 블러드.
<laughs> 나쁘지 않죠?
시궁창에 살짝 담가서 햇빛에 말리면 오, 완벽하겠어.
씨씨가 잘 들어가는 아군을 믿으세요. 또 top으로 가서 갱 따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여드리죠.
살금살금.
여기서 여근방에서 살금살금 Q가 빠진 것 기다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갑자기 따라해. 우리 집이 나오.
우리 집이 나오지. 우리 집이 나오지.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
음, 나쁘지 않아. 아, 잘 되네요. 꿀 빨아요 여러분들.
내 벼룩이랑 인사는 했나? <laughs> 슬슬 움직여볼까?
적정글 카직스인데 카정하러 올라나 모르겠네.
어, 안녕! <laughs> 초록색 좋은데?
자, 일단 정글을 마저 도는 걸로 합시다.
발밑 조심하시지.
트위치는 초반에 엄청 셉니다. 믿지 마세요.
<laughs>
일단 집을 먼저 가든지 하죠. 집을.
그리고 곡궁을 산 다음에 핑카드를 살 거예요. 핑카드. 왜 이렇게 하냐면은 어, 레벨업에 집중 먼저 한 다음에 할, 할까?
노린내만 더하면 딱이겠는데.
아니면 그냥 바로 정글 갱 갈까 그냥? 어차피 미드 노플인데 골드카드 먹기만 하면 이제 잡는 거 아닌가? 안 그래 스펠 있지? 좋아. W는 찍지 않고 다음 턴에 Q 찍고 한번 미드 가보든지 하자.
잡았다, 이연음.
예, 시작이 좀 좋아요.
오호라, 내가 뭘 밟은 거지?
와드 박자. 상대방도 지금 불안감을 느끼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기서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쥐도 새도 모르게. <laughs>
골드카드 플래시 넘어 잡는다. 하나, 둘, 셋, 넷. 아, 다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미드가 씨씨 있는 친구만 걸리면은 다 죽여버릴 수 있어.
슬슬 움직여볼까?
레드 떨어지기 전에 한 번 더 찌르면 좋았을 수도. mid 씨씨 있으니까 걱정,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도 잡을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그리고 크리티컬 확률 요 나쁘지 않은데?
더블 킬.
뭐야, 과학을 구해주기 위해서 갱을 간 거야 지금?
살금살금 바로 나야! 내가 쐈다고!
이거 카정한 거 보니까 아마 이것도 바에게 먹었을 것 같네. 그냥 집을 빨리 갈게요. 자, 이거 먹고 나서 또 bottom gank 가든지 미드를 이제 또 가든지 하죠. 음, 안녕 안녕 안녕. 지금, 지금 트위치 챔피언 하고 있는데, 아, 챔피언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지금. 어, 챔피언 너무 좋은 것 같아.
폭 썩은 달걀처럼 잘 숙성됐군. <laughs> 슬슬 움직여볼까?
갔던 거 또 파고 또 파야지. 미드를 파러 갑시다. 미드를.
인간 바로 역병의 근원이라고.
Bottom 알아서 잘하니까 미드 오른쪽에 와드를 박아놓고 그러죠.
지켜보고 있다.
지켜보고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세상 공기 참을 수가 없.
뭔가 안 좋은 소식이? 흑해님, 제가 가고 있어요 지금. 걱정하지 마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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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이 동물들은 썩질 않는 거지?
야! 계속. 헐.
뭐?
One, two, three, four.
뭐 있는지 몰랐지?
아! 안 돼! 헐! 이럴 수가. 역관광이 나올 줄이야.
Bottom 형냐들 너무 공격적으로 했다. 아, 아쉽네. 카직스가 도망갈 줄 알았는데.
벼룩아, 가자. 쥐도 새도 모르게.
아, 게임 잡아야겠어. 캐리 해줘야겠어. 이렇게 끝낼 순 없다. 난 아직 굿줄였어. 여기서 만족하지 않아. 두르고 먹었네?
그 돈 내 거라고. 나누어 먹어. 누가?
내가 생각하기에 어 뭐지? 이제 질레 레벨 육 돼서 가지고 갱하기 좀 힘들 거야.
초록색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일인데 어디 안 가세요? 나?
누구야? 날 따라오는
충북 대세 올라가지고 갈 데가 없는데? 뭐야 이거? 뭐야? 누구 맘대로 리셋하는 거야 이거? 장난해?
맑고 투명한 액체 따위 믿을 게 뭔데?
Oh my shoulder! 이거 먹고 한번 미드 한번 갱 가볼게요. 여기 핑카드 와드 안 돼 있으니까.
고마울 것까지야. 왜 이 식물들은 썩질 않는 거지?
오케이, 레벨 육이야. 상대 질련을 사리고 있네?
살금살금. 오호라.
야, 관광이다 이 자식아!
처치했습니다.
흠. 뒤에 내가 있는지 몰랐겠지? 자, 여러분들 우리 카직스 초반에 뭐지? 이득 챙긴 거 제가 다 가지고 왔어요.
하수도를 따라 우리 집이 나오지.
공이 끝난 지가 언젠데? <laughs> 끝난 지가 언젠데? 딱 일 년 됐는데 그거를 몰라? 내 팬이 아닌 것 같고. 자, 정레드 뺏어, 뺏어 먹을게요. 정레드.
바깥 세상 공기 참을 수가 없어.
자, 이게 와드 박아놓고 미드 한번 찔르러 갑니다. 큐더블유큐만 조심하세요.
자, 내 냄새를 느껴라. 그 상처에 균을 심어드리지.
자, 한번 더 살아나는 걸로 하고 궁 빼는 걸로 이제 이 친구 못 깝죽, 못 깝죽깝죽 못하게 합시다. 공익은 그거 안에 예비군? 하지. 하지. 일단 카직스 위치 발견했어요.
인간들이 바로 역병의 근원이라.
이건 top을 못 살리겠다. 내가, 내가 가면 내가 죽어. 트페 궁 있긴 한데, 오, 걔네 텔포로 빠져나오기.
쥐도 새도 모르게. <laughs> 발밑 조심하.
자, 블루 먹자 친구야. 너를 위해서 내가 블루, 어, 블루를 이제 leash하고 있어. 나 너무 기다리게 하지마. 이걸 먹어버릴 거야. 나 돼지거든. 나 아깝다. 아, 이게 아니지. 아, 잘 먹었어요 우리 미드님. 먹고 캐리해주세요.
그거 잘 안 씻길 거야. 까꿍.
자, 일단은 이제 첫 템트리는 빨리 이제 이거를 뽑고 나서 모빌 신발을 갑니다. 모빌 신발을 가는 이유는 빠른, 이유는 빠른 갱킹이 위해서죠. 이거를 가면 이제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상대방의 갱을 예상할 수가 없어.
끈적해서 떨어뜨릴 일도 없을걸.
나미는 mid, mid 쪽이네? 레드가 이제 곧 끝나가는데 bottom 해볼까 한번? 모르겠네. 이즈가 스킬 좀 빼놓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하고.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게 분명해.
좋아, 내가 한번 가볼게. 내가 야 뒤쪽으로 공략해볼게 한번. 뒤쪽 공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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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한테 그러세요? 으아! 막타를 절대 놓칠 수 없어요! One, two, three, 으아, 오케이!
숨어 있는지 몰랐지.
어?
처치했습니다.
에? 아이씨, 나, 나르는 수제비. <laughs> 나르는 수제비. <laughs> 두 번 튕기네. 수제비 두 번. <laughs> 이제 매주 토요일 때 쉬는 방송이니까 뭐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
어우, 이런 냄새가 빠졌잖아.
자, 이제 또 top으로 갱킹 해볼게요. 레드가 좀 있긴 한데 왠지 top으로 가면은 이 대 이 해가지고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 우리 이거 움직여 볼게 한번.
푹 썩은 달걀처럼 잘 숙성됐군.
저 친구 빼게 해주면은 뭐 나야 정글 마저 돌아야 되겠지.
자, 내 냄새를 느껴라. 누구야? 날 따라오는 게.
어? 내가 간다.
잡았다, 이어로. 와우!
얘 와드 있지 않았나?
숨어 있는지 몰랐지? 의료! 술!
좋아, 일단 피해주고 피해주고.
이게 술!
야, 그걸 맞으면 어떡해! 맞으면 어떡해! 맞으면 어떡해! 어, 맞아도 되겠는데? 어, 뭐지?
좋다.
뭔가 좋은 결과? 아, 몸리시 에이티.
내가 왔다!
아, 아, 제가 케네님이 어, 높은 안복을 몰라봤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걸 혼자 다 먹을 거야.
확실하게 조직이 위해서 몹리시 에이팅을 하시다니. 이야, 케넨 사실 challenger 아니야 이거? <laughs> 자, 일단 이제 템 뽑고 열정검 뜯고 이제 정글 먹으러 가자. 열정검.
살금살금.
현재 트위치 서버 상태는 몹시 안 좋은 상태예요. 이해해주세요.
까꿍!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공격 속도가 이 점 영영영 나온다.
시궁창표 죽음을 선사하지.
잠깐만, 아래쪽에 영 좋지 못한 느낌이. 내가 백업 해주러 간다.
볼까?
달려들어! 달려들어! 보드카도 넣어줘! 한입! 한입! 한입!
뒤도 새도 뭘.
한입! 한입! 오케이! 달려들어!
시궁창 것이라.
달려들어! 달려들어! 달려들으란 말이다! 오케이! 야, 트위치 좋아! 아자!
고마울 것까지야. 식수에 살짝 담갔어. 햇빛에 말리면 오, 오, 완벽하겠어.
어우, 이거 트위치 정글 괜찮은데? 다이아도 통하는 거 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어, 안녕. <laughs>
톡! 독 데미지로 인해서 바이기가 죽어줬으면 좋겠어요. 돈 들어오나? 오케이, 들어왔다.
운족해서 떨어뜨릴 일도 없을 거야.
이 레드 먹고 이제 또 킬 따러 가죠. 킬 따러 하러. 거의 혼자서 다 하는데 이거?
숨어 있는지 몰랐지.
다이아 너무 양학하는 게 아니냐고? 이거 자체가 몰라. 나도 트위치 정글 이번에 두 번째로 해보는 건데 어, 하면서 느끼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
이건 내 거야. 시빨갛다고.
굳이 양학이라기보다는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챔피언이 좋아서 좋은 것 같은데 그냥 챔피언이?
반짝거리네. 내가 더럽혀주지.
자, 공격 속도에, 속도에 좀 더 투자한다. 챔피언 자체가 좋아가지고. 아, 근데 이거 주의해야 되는 거네. 아무리 야수가 있어도 한번 미끄러지면 힘들 것 같아. 카직스가 점프해가지고 다 녹일 수 있거든? 그런 부분은 잘 체크하자.
맑고 투명한 액체 따위는 믿을 게 못 되지.
요번 판 팀이 받쳐준 것도 어, 트페가 미드 잘 받쳐주니까 뭐 잘, 잘 된 거지.
트페가 잘 못해줬으면 어떻게 됐겠어.
누구야? 날
불용이네. 나이스. 자, 옆에 앞에 들어가서 한번 미친 어그로 해볼게. 한번 미친 어그로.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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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나 너무 잘하잖아. 애초에 트위치 원딜도 잘하지만. 바이게 어디 갔나요? 여기 있네요.
그걸 혼자 다 먹을 거야.
네, 혼자 다 먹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
이거 안 먹으면 혼자서 해야지.
썩은 달걀처럼 잘 숙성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협곡의 전령도 먹고 싶은데. 전령 먹자. 솔블루 부탁해요. 자, 트페한테는 솔블루 부탁하고 나는 잘 컸으니까 우리 한번 놀아볼까?
근원이라.
아, 너무 아프다. 너무 고소다.
뭐 있는지 몰랐지.
끝. 보란검 오백 원 남았네.
내 벼룩이랑 인사는 했다.
솔직히 말해서 이십 분 surrender 각이 나올 것 같아요.
살금.
이 정도면 누구든지 하고 싶지 않을 것, 않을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이거 미드 탓이 좀 심할 것 같아요. 미드가 초반에 쉽게 죽었거든, 엄청.
우와, 좋아, 좋다고.
물론 갱을 한 내 잘못이 제일 크긴 하지. 빈틈 찾기 게임, 빈틈 찾기. 자, 모빌 신발 신고 나서 여기서 한번 움직여볼까 한번.
왜 이 식물들은 썩질 않는 거지?
Q 쓰고 달려들어봅니다. 어디까지 나올지 한번 확인해볼까 한번. 아, 안돼. 여, 여기, 여기서 더 가면 죽을 것 같아.
내가 발밑 조심하시지.
뒤에 카직스 있으니까 집에 갑시다 그냥. 기지에서 오십 원의 연금술을 모아가지고. 뭐야, 안되잖아. 뭐야, 백 원 더 있어야 되네? 에, 물약 팔지 뭐. 이 정도쯤 돼서 물약 필요한가? 좋아. 십오 원만 연금술로 돈을 모으고 가자.
어호라, 내가 뭘 밟은 거지?
십오 원만. 트위치 궁키면 지속시간이 오 초 아닌가?
<laughs> 이걸로 정했다.
오 초네. 옛날에 칠 초였는데 지금 오 초 됐어요. 너프를 먹은 거죠. 공격력도 옛날에는 삼십, 사십, 오십이었는데 어, 지금 이십, 삼십, 사십이에요.
벼룩아, 가자.
많은 너프를 먹었지 이 친구가. 자, 우리 두 골 먹고 갱하러 가죠. 갱.
무슨 꿍꿍이?
자, 여러분들 처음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음부터 클라이막스다! 클라이막스다! 클라이막스! 뭐야, 살아났잖아? 독 투척?
그거 내 거라고!
학살 중입니다.
어시는 안, 주, 안 주시네.
반갑군. 공기는 참을 수가 없어.
더블 킬.
어, 좋아. 자이러시 살아있네. 이제 surrender 쳐주세요. 나 이제 지나갈 거니까. 아,
내가 왔다!
나도 왔다.
시궁창에 살짝 담가서 햇빛에 말리면 오, 완벽하겠어.
우. 우와! 안돼, 바이기 아니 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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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잡았네. 어, 현상을 리셋하라는 하늘이 계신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오. 아, 블루 돌덩이씨 한 대가 너무 컸다. 어찌됐든 뭐 킬 땄으니까 문제는 없지. 자, 인피트리 가든지 하죠. 인피트리. 레드를 먹고 또 갱을 움직여볼게요. 갱. pentakill을 했으면 좋겠네. 이제 크리티컬 확률은 오십일 퍼센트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피를 뽑고 하면은
곰팡이는 맛있지.
달라지는 거 없네? 생각해보니까.
녹슨 건 더 맛있고.
음... 뭐 그냥 나중에 보고 템트리 가면 되겠지 뭐. 요무는 안 가는 건가요? 네, 요무 안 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도 컸으면 요무가 필요가 없지. 자,
살금살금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나도 왔, 내가 왔다.
시궁창 선사하지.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손가락 났잖아. 인생을 포기했어.
킬.
<laughs> 서렌이네요.
남.
지지. 오호호, 오호호. 승리. 여러분들 트위치 정글 하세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진짜로요. S등급 딜량 한번 볼까요? 만 육천오백칠십육. 받은 피해량은 일 등이네. 만 칠백오십오. 야, 역시 여러분들 트위치 정글로 다이아까지 꿀 빨아봅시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다이아 뽀로 돼있죠? 내가 보기엔 다이아 원까지 될 것 같은데. 그리고 트위치 에이피가 있을 때는 공격 속도를 여기 다 박아주시고 정수 에이피를 공격 속도 박아주시고 바람과 성장, 마법 저항력과 고정 마-, 물리 방어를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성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많이 강해질 수 있어요. 그럼 꿀빠이죠.